영등포구 선유로 이백칠 번지에 있는, 어, 현대 육 차 아파트가 광고 입찰이 나왔습니다. 어, 아파트 주위를 보고 있습니다. 엘리베이터 내부에 거울 광고, 그리고 엘리베이터 입구 일 층에 거울 상하단 광고 자리 있고요. 그 다음에 일 층 로비에 게시판 하단에, 어, 광고할 수 있는 자리가 현재 이렇게 비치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바깥에 오뚜기 주차금지, 현재는 석사 공인중개사에서 광고가 되어 있는데, 어, 앞으로는 이 자리는 아마 광고는 아마 힘들 것 같습니다. 어, 거울 광고하고 일 층 게시판 광고, 네, 진행할 것 같습니다. 양평동 육 차 현대아파트 한번 보시죠.